안녕하십니까. 이번 실내건축 실시설계 제안서 발표를 맡게 된 공조팀의 박에스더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저희 팀 이름은 공조이며 서로 도와주며 미루지 않고 계획적으로 진행할 포부를 가지면서 팀 이름을 지었습니다. 팀 룰은 이와 같이 있으며 저희 팀은 한상우, 조윤익, 박에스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품 기획입니다. 다음은 사례 조사입니다. 롯데몰 송도 오피스텔은 dark gray와 화이트 컬러를 사용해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다음은 포레나 당산입니다. 화이트와 gray wood톤을 사용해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다음은 호반 베르디움 스테이원입니다. 화이트와 gray, dark gray를 사용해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색상 및 마감재 분석 결과 컬러는 화이트 컬러를 사용했으며 공간 면적에 따라 색상 깊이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서브 컬러인 gray 컬러를 사용해서 모던한 느낌을 주었고 주로 마감재는 벽지와 wood flooring을 사용했으며 서브 마감재인 대리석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디자인 컨셉입니다. 디자인 컨셉은 mid-century modern입니다. Mid-century modern은 기능성과 실용성을 중심으로 한 간결한 디자인이며 원색의 가구와 소품들로 포인트를 주는 디자인입니다. 저희 타겟은 20대에서 30대 청년들을 위한 개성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색채 계획입니다. 메인 컬러 아이보리를 사용하여 따뜻하고 모던함을 주며 컨셉에 맞게 연출하기 위해 teak wood의 짙은색 목재인 wood를 서브 컬러로 사용하고 포인트 컬러인 머스터드, indie pink, cobalt blue, 블랙의 채도가 낮은 컬러를 가구에 사용하여 mid-century modern 컨셉에 맞게 연출할 것입니다. 마감재 계획 의도입니다. 메인 마감재는 심플한 컬러를 사용하여 포인트 마감재를 더욱 강조되게 했으며 앤틱하고 저채도 색상의 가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한 공간을 연출할 것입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벽지보다 93cm 광폭 벽지를 사용하여 가격도 절하되고 이음매가 줄어 깔끔하게 도배가 되며 실크 벽지 못한 고급스러움을 연출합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기존에 사용하는 200에 200 타일보다 600에 600 타일을 사용하여 줄눈을 최소화시켜 공간을 깔끔하고 조화롭게 만들어주며 요즘 유행하고 있는 모던하고 미니멀리즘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강마루에서 강화마루의 사용으로 인한 내구성 증가와 유지보수가 좋아지며 가격이 저렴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간 디자인입니다. 현관입니다. 바닥에는 대리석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였고, 공간 활용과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우드톤의 빌트인 형식의 신발장을 배치하였습니다. 다음은 복도입니다. 컨셉에 맞는 분위기에 채도 낮은 머스타드 색상의 문을 사용하였고, 넓어 보이기 위해 유리로 공간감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에 모자이크 벽면 타일을 사용하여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였고, 컨셉에 맞게 레트로 냉장고를 사용하며 채도 낮은 붙박이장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입니다. 우드 색상이 서브 색상인 만큼 옷장은 우드 마감재를 사용하여 편안한 느낌을 주었고, 공간 활용을 위해 기역자 형태의 가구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여 깔끔함을 주었고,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주며 세련함을 덧붙였습니다. 샤워부스는 유리를 사용하여 답답한 느낌을 덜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원목 가구를 사용하여 전체적인 분위기에 따뜻함을 주었고, 앞 테라스의 유리문을 커튼으로 가려 공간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조명도 원목 마감을 사용하여 분위기에 맞게 연출하였습니다. 다음은 테라스입니다. 따뜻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위해 카페트를 깔았고, 모피 러그를 더하여 고급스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컨셉에 맞는 네이비 레더의 소파를 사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3D 모델링입니다. 다음은 bird eyes view입니다. Isometric side view 1, 2입니다. 렌더링입니다. View 3, 4입니다. 렌더링입니다. 다음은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계 도면집입니다. 제안서를 바탕으로 수정한 실시설계 도면집입니다. 도면 리스트와 마감재 리스트입니다. 건축 평면도와 인테리어 평면도입니다. 패턴도와 구조도입니다. 기호도와 천정도입니다. 입면도 A, B, C, D 방향입니다. 주방 입면도입니다. 화장실 부분 확대 평면도, 천정도, 패턴도입니다. 욕실 부분 확대 입면도입니다. 주방 부분 확대 입면도입니다. 테라스 패턴도입니다. 현관 부분 확대 평면도이며 그에 따른 상세도입니다. 위에는 천정 상세도 커튼박스입니다. 아래는 주방에서 거실로 이어지는 오픈 프레임 상세도입니다. 침실 천정 상세도와 욕실 상부 도어 상세도입니다. 욕실 세면대 상세도입니다. 위에는 천정 몰딩, 아래는 걸레받이입니다. 복도에서 욕실로 이어지는 창호도의 슬라이딩 도어 입면도와 jam과 실입니다. 복도에서 주방으로 이어지는 오픈 프레임이고 jam과 실입니다. 창호도 입면도와 아래는 거실에서 주방으로 이어지는 창호도 상세도입니다. 다음은 협력설계 도면입니다. 협력설계 도면 주방 가구 도면입니다. 주방 가구 입면도와 그에 따른 상세도입니다. 주방 가구 C, D, E 부분 입면도입니다. 현관 붙박이장 도면과 그에 따른 입면도 및 상세도입니다. 거실 붙박이장 도면과 그에 따른 입면도 및 상세도입니다. 욕실 가구 상세도입니다. 욕실 거울입니다. 샤워부스 상세도입니다. 욕실 천정 마감재 도면입니다. 현관 도어 상세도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제안서와 도면집에 대한 실내 건축 실시설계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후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